롤링 썬더가 마무리되고 미국의 새로운 리더가 된 리차드 닉슨 대통령이 미군의 철수를 추진하고 있었던 1969년 9월 북베트남의 정신적 리더 호치민이 사망합니다. 이미 몇 개월 전부터 건강이 악화된 호치민은 일선에서 물러나 요양에 전념하고 있었으며 그가 사망하자 당권은 강경파였던 레주언에게 넘어갔죠. 협상보다는 무력을 통해 베트남을 통일해야 된다는 신념을 가졌던 레주언은 68년 1월에 테트 공세를 실질적으로 주도했던 인물로서 정치적 라이벌이던 보 응엔지압 국방장관을 밀어내고 북베트남의 새로운 리더가 됩니다. 호전적인 레주언이 전면에 등장하면서 조만간 북베트남의 대규모 군사적 도발이 예상되고 있었죠. 그런데 이 무렵 견고해 보였던 공산 진영의 분열이 시작됩니다. 공산권의 맹주 소련과 신흥강국 중공 사이에 분쟁이 발생한 것입니다. 공산주의 맹주 자리를 넘보던 중공은 제국주의 시절 러시아에 의해 설정된 소련과의 국경에 대해서 이견을 표출했으며 64년부터는 양측 주민들과 국경수비대 간의 산발적인 분쟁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초강대국 소련은 중공의 불만을 무시하고 있었으므로 양측 정부의 협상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으며 5년째가 되던 69년 3월부터 무력 충돌이 발생합니다. 양측 국경수비대의 산발적인 주먹다짐으로 시작된 작은 충돌은 얼마 안 가서 전차와 중화기를 동원한 대규모 국지전 형태로 발전했으며 서로 간에 한치의 양보도 없이 대치와 교전을 반복하고 있었죠.
이 기간 동안 벌어진 전투 결과는 사실상 소련군의 승리였는데 교전이 벌어질 때마다 중공군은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으며 이러다가는 양측의 전면전이 발생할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커지면서 69년 9월 양측 대표단의 협상에 의해 국경 분쟁은 종식됩니다. 하지만 중공의 자존심은 땅에 떨어졌으며 소련에 대한 배신감과 불신이 극도에 달하고 있었죠. 이렇게 중공과 소련이 서로 대립하며 등을 돌리자 미국은 중공에게 손을 내밀었으며 1972년부터 국교 정상화를 타진하며 중공에 당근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미국의 제안에 중공이 호응하자 1972년 2월 닉슨 대통령이 전격적으로 중공을 방문하며 양국 관계는 급격하게 진전되었으며 소련과 중공을 분열시키는 미국의 전략은 성공하는 것으로 보였죠. 국제 정세가 이렇게 돌변하자 북베트남의 새로운 리더 레주어는 큰 위기감을 느낍니다. 만약 미국과 중공이 본격적인 밀월 관계에 돌입한다면 지난 전쟁 기간 동안 수많은 무기와 전쟁 물자를 지원했던 중공이 북베트남에 대한 지원을 끊을 수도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한다면 적화 통일의 기회는 영원히 날아갈 것으로 판단한 레주어는 1972년 봄에는 미국 대통령 선거철이 찾아오므로 미국이 정치적으로 단합되기 어렵다는 것을 이용해서 전면적인 남침을 계획합니다. 3년 6개월의 북폭 휴식기 동안 북베트남은 소련과 중공으로부터 지원받은 600여 대의 전차들과 각종 중화기로 무장하고 있었으므로 45세 이하의 남성들에게 총동원령을 발령하고 군사훈련을 강화합니다.
1972년은 미군과 한국군 병력이 대부분 철수한 상태로 북베트남군이 총력을 동원해서 결정적인 공격을 가한다면 허수아비 같은 남베트남군 따위는 쉽게 무너뜨리고 통일의 대업을 달성할 것이라는 장밋빛 희망을 품게 된 것입니다. 공격 개시일은 1972년 3월 말로 정해졌으며 북베트남군 사령부는 전체 병력 15개 사단 중 80%인 12개 사단 12만 5천 병력을 투입해서 일거에 남베트남을 점령한다는 대규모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미군 역시 북베트남군의 심상치 않은 움직임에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미군 정찰기들은 이미 1년 전부터 군사분계선 근처에 북베트남 병력이 크게 증가했으며 수많은 병참 보급물자를 집적하는 과정이 담긴 사진을 촬영하고 있었죠. 그런데 정찰 사진 속에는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전차들이 대거 모습을 드러냅니다. 2차 대전의 유물로 구식 전차였던 T-34 전차들과 함께 신형 T-54 전차들과 PT-76 경전차들이 대대적으로 집결하고 있었으며 최전방의 북베트남 부대에는 다수의 130mm 야포들도 배치되고 있었죠. 이 사진들이 의미하는 것은 분명했습니다. 북베트남군이 대규모 공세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었죠. 미 국방성의 강경론자들은 북베트남군이 움직이기 전에 B-52 폭격기들을 동원해서 쓸어버리자는 의견을 제시했지만 닉슨 대통령은 북베트남군이 먼저 도발하지 않는 이상 선제 공습은 불가하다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었죠. 미군은 3년 전에 테트 공세를 떠올렸으며 72년의 테트 기간 동안 또 한 번의 총공세를 예상하고 정찰 비행을 강화하며 경계하고 있었지만 북베트남군은 움직이지 않았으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이렇게 되자 점차 경계는 느슨해졌으며 3년간 지속된 미 지상군 철수 작업의 결과 이제 베트남 전선에 주둔 중인 미군 병력은 4분의 1로 줄어들어 불과 10만 이하였으며 그나마도 대부분 비전투 인력이었습니다.
전쟁에 지친 미 지상군은 최전선에서 완전히 물러난 상태였으며 그 자리는 남베트남군이 맡고 있었죠. 미군의 막대한 지원을 받은 남베트남군은 400대가 넘는 전차들과 중화기로 무장했으며 어느샌가 각종 전술기 2000여 대를 장비한 남베트남 공군은 항공기 숫자로만 따진다면 세계 4위의 전력으로 평가될 정도였죠. 하지만 미군의 철수와 함께 남베트남군의 사기는 땅에 떨어진 상태였으며 내부의 부패도 심각해서 미군이 지원한 군수 물자를 빼돌려 시장으로 유통시켰고 전차와 같은 첨단 무기들은 제대로 관리되지 못하고 방치되고 있었습니다. 점점 다가오는 전쟁의 폭풍 앞에서 남베트남군은 어떤 운명을 맞게 될까요? 베트남 항공전은 다음 회로 이어집니다. 여기는 밀리터리 항공의 잡학 채널 불타는 하늘입니다.